우리 경제가 큰 어려움을 겪을 것이라는 그런 우려들이 많았습니다. 우리는 일본과 다른 길을 걸을 것입니다. 대한민국은 위기를 오히려 기회로 삼아 글로벌 첨단 소재 부품 장비 강국으로 도약해 갈 것입니다. 우리 민관이 함께 협력하고 소재 공급 기업과 수요 기업이 함께 협력하면서 그 위기를 벗어나고 나아가서 소부장 강국으로 한국이 더욱더 발전할 수 있었습니다. 해본이 되더라. 핵심 소재, 부품, 장비 산업에 대한 지원을 더욱 확대하여 일본을 넘어 세계로 뻗어나가겠습니다. 이것이 우리가 가고자 하는 한국의 길입니다.